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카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어, 지금 이 꽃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름을 알았었는데 이제 갑자기 기억하려고 그러니까 생각이 나지 않아서 어, 이름을 어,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 꽃을 키우기 시작한 것은 한 삼 년 전에 어, 이제 야생, 야생에서 어, 이제 자라는 것을 보고 제가 이제, 어, 하나 이제 구입을 했었던 그런 꽃 중에 하나인데요. 어, 지금은 사방팔방에 이 꽃이, 어, 이렇게 제 마당에 이제 많이 퍼져 있을 정도로 아주 번식력이 좋은 그런 꽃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마침 제가 제주도 갔을 때도 그 수목원에, 한라 수목원인가요? 어, 수목원에 갔을 때도 그 이 꽃들이, 어, 어, 이렇게 화단에 이제 심어져 있는 것을 이제 볼 수 있었는데, 어, 아무튼 제가 지금 이 꽃이 지금 예쁘게 이제 피어서, 어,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 어, 이 꽃의 장점은, 어, 삼백육십오 일 사계절 내내 이제 꽃을 피운다는 것이고, 어, 꽃을 이제 잠깐 클로즈업해서 본다면, 어, 색감이, 음, 밑에는 아주 주황색, 그리고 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어, 어, 꽃이 모양이 약간 이제 왕관처럼, 어, 왕관처럼 생긴, 작은 왕관처럼 생긴 그런, 어, 꽃입니다. 꽃도 아주 색감이, 어, 보면은, 어, 주황색, 그리고 노란색, 그리고 엷은 주황색을 가진 삼색 톤의, 어, 어, 귀엽고 예쁜 꽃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어, 보통 한국에서는, 어, 한해살이 꽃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호주는, 어, 기온이 이제 온난해서 겨울에도 월동이 가능해서 이제 꽃들이 이제 죽지 않고 이제, 어, 보통 이제 이렇게 가까이 클로즈업해서 보시면 이제, 이제 목대가 아주 나무처럼 변하면서 이렇게 자라는 그런 꽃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여러 번 이제 가지치기를 이제 해줬습니다. 어, 지금도 이제 가지치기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보시면 이렇게 크게 이제 자라서 이제 가지치기를 이제 좀, 좀 다듬어, 수형을 이제 좀 다듬어 줘야 할 그런 상황인데요. 아무튼 지금 꽃이 예뻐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고요. 어, 보통 이 꽃은, 어, 씨앗으로 이제 번식이 아주 잘 되고요. 보통 씨앗이 엄청 많이 맺히는데 잠깐 보여드릴까요? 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씨앗이 이제 어, 마치 어, 그 민들레 씨처럼 그 하얀 그 날개에 달린 그런 씨앗들이 맺혀서 이제 바람이 불거나 그러면 이제, 이제 떨어져서 이제 땅에 맺혀서 이제 어, 어, 자라나는 그런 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엄청 씨앗이 많이 맺혀서 지금 제 잔디밭 사방 곳곳에 <laughs> 이 꽃을, 이 꽃이 <laughs> 자라나서 제가 매번 풀처럼 뽑아 버리기도 하지만, 아무튼 꽃은 어, 아주 상당히 예쁜 그런 어, 그런 앙증맞고 예쁜 꽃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어, 별, 어, 케어, 별 관리가 그닥 필요하지 않고, 그런데 단점은 가끔 진딧물이 생기는데요. 저는 이제 진딧물이 생겼을 때 지난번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었는데, 보통 유칼립투스 그리고 알코올을 섞어서 이제 분무를 해주게 되면 어, 진딧물이 이제 싹 사라지게 되고, 그리고 어, 관리 차원에서 가끔 생각이 나면 이제 뿌려주곤 합니다. 어, 이렇게 클로즈업 해서 보시면 아주 예쁜, 어, 색감의 그런 꽃입니다. 어, 그리고 또, 그리고, 어, 어, 가지를 잘라서도 이제 번식이 아주 잘 되는데요. 이게 가지를 잘랐을 때 한 액체가 이제 묻어 나오고요. 어, 이제 가지를 잘라서 이제 약간 이제 말린 후 이제, 어, 이제 화분에 이제 심거나 아니면 땅에 바로 이제 삽목해도 번식이 아주 잘 되고, 어, 보통 겨, 어, 여름 뜨거운 온도에서도 잘 견디는 그런 꽃 중에 하나입니다. 어, 여러분도 이 꽃을 한번 키워봤으면, 어, 아마 여러분들께 즐거움을 선사할 것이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이제 월동은 보통, 어, 어, 불가능한 걸로, 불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겨울에는 아마 화분을 실내에서 옮기, 옮겨서 키우면, 어, 무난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은, 어, 제 꽃 중에 하나, 어, 부겐베리아의 한 종류인데요. 이것은, 어, 덩굴성, 어, 부겐베리아는 아니고요. 이제 나무처럼 이제 자라는 그런 부겐베리아의 한 종류입니다. 보통 부겐베리아는 이제 덩굴로서 아주, 어, 잘 자라는 그런 예쁜 꽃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이제 위로, 어, 나무처럼 이제 곧게 뻗어 올라가는 그런, 어, 부겐, 부겐베리의 한 종류인데, 지금, 어, 꽃, 어, 가지 끝에 이제 꽃들이 이제 이렇게 이제 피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어, 이제 핑크빛이 아주 예쁜 어, 어, 나무 어, 부겐베리아. 음, 여러분 아무튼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